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너무나 재밌게 읽은 수학특성화중학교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표지에는요 코믹, 발랄, 로맨스, 미스터리, 수학소설이라고 적혀있어요. 막 중학교 입학한 열네 살의 두근두근하고 설레는 학교생활을 담은 책입니다. 시즌 일의 일 권이 이천십오 년에 나왔는데요. 이렇게 재밌는 책을 이제 알았다니 이제라도 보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시즌 이까지 나왔는데 시즌 쓰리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띠지에 이렇게도 적혀있어요. 카이스트 뇌생남과 소설가가 함께 쓴 십 대를 위한 가장 재미있는 수학소설. 저자는 카이스트 출신 교육 콘텐츠 제작자 이윤원님과요. 네이버 웹소설 작가 김주희님이십니다. 이윤원님의 수학적 장치에 김주희님의 재미있는 스토리텔링이 얹어져서 진짜 재미있는 수학소설이 만들어졌어요. 그림은 녹시 작가님이 그리셨는데요. 마치 만화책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멋진 그림입니다. 책을 읽을 때 필요한 것은 재미겠죠? 서점에 많은 수학책들 중 재미있는 책은 별로 없어요. 중학생들이 빠져들 만한 스토리에 수학이 녹여진 소설, 바로 수학특성화중학교 책입니다. 또래인 등장인물들의 이야기를 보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수학을 배울 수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중학수학 내용이 연계되어 있어서요, 자연스럽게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내 친구 같은 노을이, 파랑이의 수학 설명은요, 찰떡같이 머리에 쏙쏙 들어와요. 책 내용을 조금 이야기해 볼게요. 시즌 일, 일 권의 제목은 열네 살의 위험한 방정식입니다. 열네 살의 위험한 방정식, 제목부터 중이 감성이죠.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모인 학교 수학특성화 중학교에 컴퓨터를 잘하는 노을이, 노을이를 감시하는 라니, 수학 천재 파랑, 파랑을 라이벌로 생각하는 태수, 라니 친구 아이돌 팬인 아름이가 나옵니다. 또 신비에 쌓여진 수학 선생님, 담임 선생님, 컴퓨터 선생님이 나와요. 공부보다는 다른 것들에 관심이 많은 엉뚱한 노을이가 기숙사 벽에서 유에스비를 발견합니다. 이 유에스비를 노트북에 설치하니까요, 피피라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깔려요. 피피와 함께 학교 네트워크를 해킹하다가 엄청난 실력의 해커 지유엔 공공칠과 만나게 됩니다. 십 년 전 전설적인 해킹 실력을 뽐내다 사라진 해커 지유엔과 지유엔 공공칠은 어떤 관계일까요? 노을이는 골똘하게 생각에 잠깁니다. 자, 이제 노을이가 일 학년 반배정을 받아요. 일 반은 영 구 땡, 즉 일 반이죠. 이 반은 이 팩토리얼, 일 곱하기 이니까 이 반, 맞죠? 삼 반은 약 파이, 숫자 삼과 가깝죠. 사 반은 사의 일 제곱, 사를 한 번 곱했다는 의미죠. 오 반은 루트 이십오, 자신을 두 번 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 즉 오입니다. 기숙사의 반배정, 분단별 책상 나누기, 심화반 편성까지 모두 수학 문제가 나옵니다. 심화반 편성 시험지에는 진노을, 암호코드 구십구 다시 오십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어서 첫 번째 힌트가 나오는데요. 암호코드가 이십이 다시 사십이라면 이동 삼 층 사 번 컴퓨터라는 거예요. 노을이는 힌트를 노려보다가 일단 두 수를 소인수분해 해봅니다. 이십이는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십일의 일 제곱, 사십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 거듭제곱들에 미친 이와 오의 차가 삼 층을 지수인 삼과 일의 합이 사가 되는 걸 알고 마음속으로 퀴즈를 부릅니다. 소인수분해를 통해 건물의 동과 층, 컴퓨터 순서를 맞춘 주인공들은요, 수학 심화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학교에서 소풍을 가게 되는데요. 프로그램당 소요시간이 일 차 방정식으로 계산하게끔 나옵니다. 총 여섯 시간이 주어지는데 점심시간이 한 시간, 사파리 참시간은 자유시간과 동일, 딸기 축제 참가시간은 자유시간보다 한 시간 적은 시간, 자유시간은 물음표로 나와요. 수학천재 파랑이는 일단 구해야 하는 자유시간을 미지수 x로 두고 총 소요시간이 여섯 시간이라는 것을 통해 방정식을 만들어 계산합니다. x 더하기 일 더하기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육이다. 계산하면 자유시간 총 두 시간이 나옵니다. 신학기 동아리 모집이 시작되자마자 컴퓨터 동아리를 만들기로 결심한 친구들은 동아리 개설을 위한 심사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여기서도 어김없이 수학 문제를 풀어야 해요. 이건 여러분이 읽으시며 풀기 바란 마음으로 남겨놓을게요. 함께 동아리를 만들기로 한 노을, 라니, 파랑, 아름은 문제를 해결하고 노을이와 파랑의 이름을 딴 컴퓨터 동아리 파란 노을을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중등부 수학 올림피아드 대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수학 특성화 중학교에서는 파랑이와 태수가 출전해요. 그런데 대회 전날 이상한 낌새를 보여. 갑자기 장소가 바뀌는 거죠. 대회 시작 전 스피커를 통해서 안내 방송이 나오는데요. 대회장 관리 서버에 문제가 발생해서 컴퓨터 서버 점검을 도와줄 사람을 찾는다는 내용이었어요. 서버실을 찾은 사람은 류건과 노을이었고요. 류건은 비밀단체인 제로에게 잡혀서 십 년 전 미완성한 프로그램을 완성하라고 강요당합니다. 서버실에 묶여있던 노을이는요, 다행히 인질로 붙잡힌 라니가 환풍구를 통해 서버실로 들어가서 풀어줍니다. 라니가 탈출해서 나머지 모든 인질들을 구출하는데 성공해요. 시즌 일의 일 권만 읽었는데도 너무 재밌죠? 나머지 책들도 꿀잼입니다. 중학생 친구들이 우정, 모험, 로맨스가 중심인 책이라서 친구들이 부담 없이 가볍게 읽을 수 있어요. 중학생 친구들이 소설 속 주인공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는 마음으로 수학 추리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중학교 수학 관련된 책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고등이나 초등은 많은데 말이에요. 그래서 더욱 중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습을 하고 싶은 초등 고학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누나수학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